아니 원장님, 저 이거 임플란트 하고 나서 너무 아프고 붓고 고름도 나오고 지금 발음도 새고 나 죽겠어요. 이거 어떡해요?
자, 그럼 한번 보겠습니다. 주의사항은 다 제대로 지키셨나요? 이대로 임플란트랑 뼈가 안 붙으면은 수술을 다시 해야 될 수도 있어요.
예? 재수술이요? 아니 원장님, 사실 제가 술도 조금 마시고 담배도 조금 피고 하기는 했는데, 아니 그렇다고 이렇게 많이 붓고 아픈 거는 이거는 치료에 뭔가 문제가 있었던 거 아니에요? 아, 저 내일 소개팅도 있단 말이에요.
네, 서울 김앤장치과에서 진료하고 있는
금손치과의사 김민균 대표원장.
소통의 달인 장원 대표원장입니다.
자, 먼저 우리 치과에서 임플란트 수술하신 여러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 임플란트 수술의 경우에는 저희만 열심히 잘한다고 해서 무조건 잘 되는 치료가 아닙니다. 우리 환자 여러분들의 협조도에 따라서 전체 수술의 결과가 좌우될 만큼 주의사항을 잘 지켜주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예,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임플란트 수술 후 주의사항에 대해서 저희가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가능한 입에 고인 침과 피는 뱉지 말고 삼켜주셔야 되고요. 또 수술 후에 일주일 정도는 간헐적으로 출혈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흡연도 꼭 삼가주시기를 바랍니다.
예, 맞습니다. 침이나 피를 뱉는 과정에서 쪽쪽 빨아들이는 행위를 하게 되면 수술 부위에 피딱지가 빨려 나오게 되고, 그러면 수술 부위가 아무는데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처방된 약은 수술 후 꼭 1시간 이내에 첫 복용을 권장드리며 꼭 끝까지 다 복용을 해주세요.
네, 이제 치과에서 임플란트 수술 하시고 나면은 이제 크게 불편함이 없는 경우에는 내가 굳이 이 약을 먹어야 되나 이렇게 좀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게 이게 어느 정도 아물 때까지 계속해서 세균이 들어오는 거를 방해하고 막고 거기가 완전히 치유가 되기 위해서는 처방받은 약은 증상이 없어도 꼭 끝까지 드셔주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세 번째로 혀나 손으로 수술 부위를 건드리지 말아주세요. 잘못하면 상처가 벌어지거나 치유가 늦어지고 2차 감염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보통 이제 수술하시고 나면 거기가 되게 궁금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손가락으로 계속 만져보시거나 아니면 혀로 만져보거나 이런 경우가 많은데 수술 부위는 당분간은 저희만 손을 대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네, 그래서 절대로 만지지 마시고 그대로, 아예 그대로 둔다고 생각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네 번째입니다. 자, 우리 수술 부위는 한 이틀 정도는 차가운 걸로 냉찜질을 해주는 게 붓기를 빼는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예, 특히나 뼈이식의 양이 많거나 염증이 심한 경우 임플란트 치료를 한 경우에는 정말 많이 붓고 통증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얼음찜질을 잘 해주신다면은 보통은 일주일 이내에 다 가라앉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얼음찜질을 해주실 때는 10분 간격으로 댔다 뗐다 해주세요. 잘못하면은 동상이 걸릴 수 있기 때문에 꼭 간헐적으로 이렇게 댔다 뗐다 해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잇몸이 어느 정도 이상으로 아물 때까지는 여러분들 최대한 부드러운 음식을 위주로 식사를 해주셔야지 됩니다.
한쪽을 임플란트 하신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다른 한쪽으로만 식사를 무리해서 하시다가 그쪽 치아가 망가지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특히나 전체 상태가 안 좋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 치료가 끝나기도 전에 반대쪽이 망가져서 많이 고생을 하시는 경우들이 간혹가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씹는 게 좀 불편하시더라도 최대한 부드러운 음식으로 그렇게 섭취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사진과 같이 임플란트 머리 부분에 있는 뚜껑이 빠지는 경우들이 종종 있는데요. 이럴 때는 놀라지 마시고 뚜껑을 들고 치과로 내원해 주세요.
간혹 가다가 환자분들이 임플란트가 빠졌다고 해서 오시는 분들은 거의 대부분 이런 경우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저희도 처음에는 정말 임플란트가 빠졌나 하고 놀라서 가보면 실제로 가보면은 그냥 위에 달아놓은 뚜껑만 살짝 이렇게 빠진 경우가 많습니다. 수술하는 경우에 뼈가 좋은 경우에는 우리가 임플란트만 심는 게 아니라 그 위쪽에 뚜껑을 같이 달게 되는데요. 그 부분은 저희가 손으로 나중에 직접 풀어내야 되는 기구이기 때문에 아주 아주 꽉 조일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간에 혹시라도 입에서 뭔가가 빠져나왔다 했을 때 그거는 임플란트가 아니라 임플란트 위에 체결해 놓은 뚜껑일 확률이 거의 99% 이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놀라지 마시고 그 뚜껑 들고 치과로 바로 내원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수술 부위 이외에는 똑같이 평소처럼 양치질을 해주시되 수술 부위에는 실밥이 풀려나올 수 있기 때문에 칫솔질보다는 저희가 처방드린 구강 소독액으로 가볍게 가글 해주세요.
네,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임플란트 수술 후의 주의사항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예, 수술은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진행해드렸지만 그 이후의 관리는 어느 정도 환자분들의 몫도 있습니다. 치아를 건강하게 오래 유지하기 위해서는 꼼꼼한 양치질과 치실 사용, 그리고 정기적인 검진을 통해서 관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혹시라도 치료를 받으시면서 불편함이 있으셨거나 혹은 끝난 후에 이상현상이 생긴다면 언제든지 병원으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서울김앤장치과였습니다.